자, 삼백육십구 번 등식 a 마이너스 bi 전체 제곱은 팔 아이를 만족시키는 실수 에이비에 대해서 이십 에이 플러스 b를 구해라. 단 a는 영보다 크고 뭐 i는 루트 마이너스 일이다. 자, 그럼 일단 이 등식을 허수 부분, 실수 부분을 비교해가면서 A, B의 관계식을 알아야 되겠죠, 당연히. 그럼 일단 좌변을 전개해보면은 실수 부분부터 먼저 쓸게요. A제곱 될 거고 마이너스 비아이를 전체 제곱시키면은 마이너스 b제곱 이렇게 되겠죠. 이 혹시 헷갈려하는 친구도 있을 수도 있어서 한 번 더 얘기를 하는데 <clears throat> 지금 이걸 제곱하겠다는 얘기잖아요. 그럼 뭐야? 마이너스 b제곱 되는 거고 i도 제곱되는 건 거지. 그럼 얘는 뭔데? b제곱이죠. 근데 얘는 뭔데? 마이너스 일이지. 그래서 마이너스 b제곱인 거예요. 헷갈려 하시면 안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지금 허수 부분은 마이너스 이에이비아이 이렇게 나올 거란 말이야. 그게 팔 아이다 이런 얘기네. 그럼 여기서 비교를 해보자면 지금 여긴 실수 부분이 있는데 여긴 없단 말이에요. 그럼 뭐야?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일단 영이구나. 그 다음에 이에이비가 마이너스 팔이구나. 다시 말해서 에이비는 마이너스 사구나. 이 두 식을 내가 알아낸 건 거네. 그럼 일단 저 첫 번째 식을 조금 인수분해를 시켜보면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럼 난 이 상황에서 어떤 식을 알아낼 수 있는 거냐면, 아, 일단 a가 마이너스 b일 수도 있고 두 번째는 a가 b여야 저 등식이 통하겠네. 그럼 두 번째로 에이비는 마이너스 사라는 식을 가지고 이 각 상황에 따라서 말이 되는지를 판단해 보는 거예요. 에이비라는 건 내가 a 대신 마이너스 b를 쓰면 마이너스 b제곱이 되죠. 그럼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는 거네. 그럼 뭔 소리야? b제곱이 사라는 얘기고, 아, b가 플러스 이거나 아니면은 b가 마이너스 이구나. 플러스는 굳이 안 써도 되죠. 자, 그럼 어쨌든 간에 이렇게 되면은 a는 뭐가 되는 거냐면 지금 a랑 마이너스 b, a가 마이너스 b라는 건 부호만 다르다는 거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고 이 상황에서는 a가 이가 되는 건 거죠. 그럼 지금 문제에서 a가 양수라고 했기 때문에 이게 문제가 원하는 답이라는 거를 알 수 있는 거고, 두 번째 상황 한번 볼게요. <clears throat> 여기서 에이비라는 거는 a랑 b랑 똑같았으니까 결국은 뭐 b제곱은 사라고 쓸 수 있다, 마이너스 사라고 쓸 수 있다는 얘기고, 요 상황에서는 지금 b가 실수일 수가 없기 때문에 아, 실수 에이비라는 문제 조건에서 어, 합당하지가 않는 거죠. 그래서 요거는 어, 문제가 원하는 답이 아니다라는 걸 알 수 있는 건 거지. 그럼 내가 원하는 답은 이게 되는 건 거죠. 이해갑니까? 어, 다시 한번 해보세요.